だからじいちゃん、俺は海賊王に。
何が海賊王じゃ。
離せこの。
悪魔の実など食うた上にふざけた口を叩きおって。ルフィ、お前もエースも将来は最強の海兵になるじゃ。
いでででくそ、俺ゴムなのになんて言ってんだ。離してくれよじいちゃん。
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모험의 궤적 루피와 거프입니다. 2024년 12월 14일에 일본에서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이번에 아트박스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네요. 뭔가 만화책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의 디자인으로 박스가 나왔는데요. 원작의 명장면을 디오라마 스타일로 재현한 리바이벌 모멘트 시리즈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번 모험의 궤적에서는 각 캐릭터들의 어린 시절 모습을 피규어로 만들어줬는데요. 모든 피규어들이 굉장히 귀엽고 또 피규어로 잘 안 나왔던 모습이라서 어떤 제품을 리뷰할지 조금 고민이 됐었는데요. 근데 구독자분들께서는 오늘 소개해드릴 루피와 거프를 가장 보고 싶은 피규어로 뽑아주셨더라고요. 아마 요즘 거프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핫해졌기 때문에 이번 모험의 궤적 루피와 거프 피규어에 대한 관심도 커진 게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피규어인 만큼 저도 실물이 궁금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구성품은 일체형으로 나온 루피와 거프의 본체, 그리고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스는 풀밭을 연상시키는 초록색으로 나왔어요. 원작에서도 거프가 루피를 끌고 가는 장소가 숲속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한 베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질감 표현이라던가 색상의 차이로 이런 풀밭의 느낌을 표현해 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근데 이왕 이렇게 풀밭을 만들려고 한 거 좀 더 질감 표현을 정교하게 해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네요. 제일복권 루피와 거프의 발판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루피를 끌고 가는 거프의 모습을 재현한 피규어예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거프와 반대로 굉장히 생동감 넘치는 루피의 헤드와 포즈가 이번 피규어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거프의 위엄이 좀 더 확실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거프의 크기가 좀 더 크게 나왔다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거프의 머리 끝까지 19cm입니다. 제일복권 레베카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두 개의 제품 모두 리바이벌 모멘트 시리즈로 나온 만큼 아기자기한 사이즈와 컨셉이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리바이벌 모멘트 시리즈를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진 않은데요. 이 시리즈만 또 다 모아서 장식장 한 칸에 다 같이 전시한다면 굉장히 예쁘고 귀여운 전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장면이 루피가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이후이기 때문에 루피의 볼이 진짜 찹쌀떡처럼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늘어진 볼에다가 주름을 적절하게 넣어준 덕분에 늘어진 볼의 느낌이 한층 더 부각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거프가 잡고 있는 손 부분도 너무 떨어지지도 않고 너무 붙어있지도 않게 적절하게 조형을 해준 덕분에 실제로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실감나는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입 안의 이런 붉은 부분은 물론 치아, 잇몸까지 꼼꼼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통으로 이런 일그러진 루피의 표정도 진짜 생동감 넘치게 표현을 잘해줬네요. 원작에서도 루피가 이마에 이렇게 반창고를 붙이고 있는데요. 이런 작은 반창고까지도 디테일을 잘 살려서 표현을 잘해줬네요. 루피가 어렸을 때는 머리카락이 더 뾰족뾰족하더라고요. 완전 고슴도치 같은 그런 스타일인데요. 피규어에서도 그런 특징을 놓치지 않고 이런 머리카락 가닥가닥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해줬네요. 루피가 어린 시절 모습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밀짚 모자가 좀 크게 느껴지네요. 이런 부분도 잘 살려서 조형을 잘 해줬고요. 그러면서 이런 빨간 줄 디자인이라던가 밀짚을 따서 만든 듯한 이런 질감 표현까지 꼼꼼하게 잘해줬어요. 상의는 56이라고 써있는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이런 의상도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해준 부분이고요. 그리고 거프에게서 이렇게 벗어나기 위해 휘젓는 듯한 이런 손 모양도 굉장히 재밌게 느껴지네요. 바지는 루피가 지금까지도 애용하는 스타일이죠. 이렇게 끝단에 털 장식이 달려있는 반바지인데요. 작지만 이런 털 조형도 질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 해줬고요. 신발 같은 경우에도 원작에 나온 디자인 그대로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잘 살려서 꼼꼼하게 조형을 잘 해줬네요. 루피는 완전 어린이로 나왔는데 거프는 현재의 모습이랑 큰 차이가 없네요. 이마와 눈가의 주름이라던가 얼굴 흉터까지 현재의 모습이랑 똑같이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루피를 내려다보는 듯한 시선 처리도 굉장히 잘 나왔네요. 입 주변으로 난 수염과 턱 수염도 복슬복슬한 질감을 잘 살려서 조형을 잘 해줬고요.
그리고 입도 굉장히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꽤 깊이감을 잘 살려서 조형이 되어 있네요. 머리카락이 루피 못지않게 뾰족뾰족하게 조형이 됐네요. 이런 부분도 원작을 잘 재현해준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거프 목이 굉장히 굵게 나왔어요. 진짜 목만 봐도 인간 자체가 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목 부분에 이런 근육이라던가 가슴 근육까지 선명도를 어느 정도 살려서 표현을 잘해줬네요. 의상은 검은색 수트를 입고 있어요. 그래서 의상에 별다른 디테일은 없는데요. 상의 쪽에 보이는 단추를 굉장히 볼록하게 입체적으로 조형을 잘해줬더라고요. 그리고 단추 쪽에 이렇게 주름을 넣어준 덕분에 뭔가 꽉 끼는, 딱 맞는 그런 핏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른손은 주머니에 이렇게 꽂아넣고 있는데요. 주먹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주머니에 들어가는 게 진짜 신기할 정도고요. 그 와중에 이렇게 살짝 삐져나온 셔츠 소매 끝단이라던가 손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생긴 자켓의 주름이 굉장히 꼼꼼하게 느껴지네요. 수트 스타일이기 때문에 바지는 정말 아무 디테일이 없는데요. 그래도 이런 가랑이 쪽의 주름이라던가 구두 때문에 생기는 이런 밑단의 주름 같은 경우는 실제 의류처럼 실감나게 잘 넣어줬네요. 지금까지 제일복권 루피와 거프를 살펴봤습니다. 제일복권으로 원피스 캐릭터들의 어린 시절 모습을 꾸준히 수집하고 계신 분들께는 반가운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기존 리바이벌 모멘트의 사이즈와 컨셉을 그대로 따른 제품인 만큼 함께 전시했을 때 원피스의 다양한 명장면을 액자처럼 모아놓은 것 같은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네요. 퀄리티도 안정적이었어요. 이번 피규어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루피의 늘어난 얼굴을 실감나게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일그러진 표정에서도 익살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거프도 딱히 흠잡을 곳이 없었어요. 루피를 내려다보기 위해 아래로 향하는 시선 처리는 기대 이상의 섬세함을 보여준 부분으로 꼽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